한 방만 맞으면 터지니까. 방수액 발라놔가지고 더 파기가 힘든 거예요. 아, 찍을까봐. 아, 진짜 끔찍하게 막히네. 와, 더군다나 비도 오고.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당신뿐이라고. 우측으로 빠져야 되는데, 아, 씨, 불안하다. 아우, 지겨워. 아우, 운전하는 거 아주 지긋지긋하네 아주. 어쩔 수가 없는데. 아, 시간이 점점 늘어나? 도착 예정 시간이. 왼쪽으로 가면 지인의 집인데. 아, 확실히 브이스트롬이 나하고 맞는 것 같아요. 누수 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지희한테 한번 전화해볼까? 저 차 주인이 없나? 지희 차는 어디다 뒀어?
공영.
아, 그래? 여기다 안 됐어?
나는 짐을 다 빼서.
요즘 잘 되나 모르겠네. 그 유가에 그 백시멘트 이거 발랐다는 얘기죠?
예. 바닥 통해서 시멘트가 젖었을 거다.
예.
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떨어질 거라고 했는데 원래 이쪽으로는 안 떨어졌었거든요.
예. 예. 네.
그러니까 이쪽 가장자리로 물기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
네. 아, 유가 고치는 거는 거의 멈출 확률이 한 10% 밖에 안 돼요. 확률 떨어지는 수리 방법이고. 이거 열어놓으면 샌다 이거죠?
예.
이거 열려있나 본데? 어우씨, 깜짝이야. 쉽지 않겠다 이거. 네, 빌딩이라. 나 원래 이런 데 잘 안 오는데. 또 저번에 김 사장 저 빌딩 가가지고 돈 한 푼도 못 받고 그냥 왔는데. 난 이제 앞으로 나 빌딩 그 관리인 있는 건물에서 부르면 절대 나 이제 소개도 안 시켜주려고. 관리인 있고 건물주 있고 건물주 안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피곤한 거예요. 뭐 관리인이 뭐 아, 걱정 말라고 뭐 돈 줄 거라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관리인이 하는 말은 진짜 믿을 거 하나도 없어요. 다 준다고 그러지 뭐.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안 된다고. 뭐든지 건물주하고 다이렉트로 붙어야지.
근데 가스 주입하고 가스가 샌다고 요걸 막은 다음에 다시
아, 그래요? 아니 난 이해가 안 가는 게, 잠깐만, 왜 이렇게 길게 했지?
막은 다음에
아니 뭐 부속이 뭐 남으면 괜찮은데 이거 그냥 여기다 박아도 되는데 요거를 여기다, 아니 나 같으면은 이렇게 안 하고 이걸 없애면 되는데 이 T자. 아니 뭐 어떻게 하든 뭐 막으면 되니까 요걸 빼서 일로 여기다 박으면 이런 거 다 이거 다 이제 없어지는 거야. 근데 이거 유가에 아 이런 거 해봐야 소용없는데, 아 딱 물 떨어지는 거 보면 유가를 제일 많이 의심하는데 실제로는 이걸로는 거의 잡히는 경우가 드물어.
그 사장님은 물이 스며들었으니까 일주일 정도 떨어질 거라 했는데 제가 보니까 떨어지는 빈도나 양이 계속 느는 거예요.
일주일 뭐 그거는 좀 그렇고. 아니 뭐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일주일이 걸리는 거는 이해가 가도 저렇게 하얗게 됐네. 조용히 해보세요.
아, 새네. 확실히. 확실히 새는데? 어우, 씨. 어우, 이거 사다리가 왜 이래. 가스 탐지기는 믿을 게 못 되지. 그리고 유가도 믿을 게 못 되고. 제일 내가 안 믿는 게 두 가지 그거잖아. 가스 탐지기하고 유가 수리하는 거, 이거. 여기 배터리도 있네. 좋네. 아이씨, 여기서 소리 난다. 아이, 진짜 압이 빠지네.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간다. 분명히 압을 걸었으면 여기서 밀렸을 텐데. 가스도 일로 막 나왔을 거고. 아, 이래서 못 찾았구나. 지금 소리가 들리는데 찾을 수 있겠는데? 저건 아닌 것 같고. 옆에. 아, 서로 마주보고 있구나. 아, 이쪽에서도 나는데? 저쪽인지 이쪽인지 헷갈린다.
확률이 많은 쪽 한쪽 파봐야 되는 한쪽 한쪽을
에? 아니, 기다려보세요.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확률이 높은 곳을 파야지. 꺾어서 올라와서 터진 것 같은데? 일단 안전빵으로 저기 벽부터 팔 거거든요. 저쪽보다는 이쪽이 센 것 같아. 아, 똑바로 왔다는 보장이 없잖아. 그게 문제란 말이야. 이렇게 갈 수도 있고. 야, 이거 한 방만 맞으면 터지는데? 여기 단단한 것 같은데, 이거? 제일 안전한 거는 저 위에서부터 쫙 쫓아가는 건데. 야, 근데 세면대 누가 달았어, 이거? 어?
클럽을 쳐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 세면대 앙카볼트를 박아야 되는데 그냥 앙카볼트 녹쓰는 걸로 박아놨네? 좀 이해가 안 가네. 아니, 원래 저 자재상에서 물건을 사면 세면대 앙카볼트를 챙겨준다고요. 말 안 해도. 허리 아파. 오래 못 해먹겠구만, 이것도. 나 아는 사장님 지금 허리 아파서 일 못 하시는데.
한다니까.
나도
아, 마른 장작 화락 좋으니까 괜찮아.
마른 장작이라 오래, <laughs> 화력은 좋은데 오래 못 갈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화력은 좋아.
연탄처럼 오래 가야 되는데. 부속 있다? 여기 왜 부속이 왜 있냐? 아, 찾았어요. 배관이 짧았나? 네, 부속을 썼다. 배관이 짧았다는 얘기인데 보온재가 싸져 있으니까 소리가. 옆에는 또 PVC 파이프까지 있어요. 망치로 파가지고는 한 세월이야.
그러네, 씨. 밑으로 또 휘어졌네. 이렇게 소리가 작아졌어. 어? 말이 돼? 제 소리 확 줄었는데?
물도 물 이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사장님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거 보온재 있기 때문에 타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. 소리가 확 죽었다? 이쪽이 아닌가? 아니, 이럴 수가 있나? 아까 분명히 소리를 들었는데 오히려 되니까 소리가 더 작아졌어. 소리가, 네.
그래요? 원래 더 커야 되는데?
쫓아가면서 파야 되겠는데 저 밑에 바닥까지 파보면 뭐가 답이 나올 것 같은데. 물이 많잖아. 물이 가득하잖아. 바닥이 희한하다 여긴. 어떻게 이렇게 허술하냐? 어? 봐봐. 여기 허당이야. 여기 내가 파지도 않았는데. 내가 처음부터 바닥을 안 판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. 배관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. 추적하면서 파면 되지. 아씨. 아, 됐어, 사장님. 이거 안 해도 돼요. 내가 할게. 한 방만 맞으면 터지니까. 방수액 발라놔가지고 더 파기가 힘든 거야. 아씨. 찍을까봐. 엘보인지 T인지, 엘보 같기도 하고 T 같기도 하고. 엘보냐 T냐.
이거는 인색하게 안 파면 안 돼요.
내가 땅 파는데 도사긴 한데 엘보인지 T인지 확실하게 알면. 아씨, T네. 밑으로 갔네. 야, 근데 왼쪽에서 물 나온다? 왼쪽으로 쫓아가야 되겠다. 야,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갔다. 이쪽으로 하나 왔는데? 왜 왔지? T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. T가 아래로 갔어. 옆으로 간 게 아니야. 이쪽 한 장 더 깨야 되겠다. 아니, 보면서 파니까 이렇게 파지. 안 보이는 상황에서는 거의 100% 찍는다고 봐야 된단 말이야. 안 찍고 파기가 쉽지가 않아요. 에이콘은 너무 약해가지고 비껴 맞아도 터져요. 다른 배관들은 안 그러는데 그냥 방수액을 발라놔서 더 힘든 거예요. 야, 이쪽으로 갔는데 계속.
아, 힘들어. 아, 이렇게 휘어서 갔네. 여기 왜 위로 올라갔지? 잠깐만, 가스 탐지기 써봐야 소용없다니까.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이거 못 찾는 거야, 그러니까. 여기네. 이씨. 여기네. 여기. 내가 찍은 거 아니에요, 사장님. 난 절대 안 찍으니까. 이게 땅을 파니까 이제 확실하게 이제 세주는 거예요. 이 방수액이 싸져 있으니까 찔끔찔끔. 어이씨, 뭐야 이거. 이씨. 아, 이제 그 온장으로 하나 남았다. 문제다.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해놨다는 거는 다른 데들도 비슷하다는 얘긴데. 단골되면 안 되는데. 뭐니? 아, 저 이게, 아, 이렇게 해서 저 반대 방향 세면대로 갔나 보다. 내 생각에. 딱 그런 거 같은데, 꼴상이? 하, 저기 팠으면 또 날 셀 뻔했네. 내가 촉이 좋아요. 역시 심사이랑 와야 되나 봐. 저번에 1월 1일날 정렬이랑 나갔다가 허탕 치고 왔잖아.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가스탐지기 믿지 말고 그 유가 그거 끄적끄적 하는 거 그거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일주일 쳐다봐야 소용없지 뭐. 거의 확률이 낮아요. 내가 황 사장한테도 유가 이런 거 그런 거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그래. 헛고생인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런 거 해주고 돈 많이 받으면 소비자들이 욕한다고. 아, 제대로 고쳐주고 뭐 많이 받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게 맞으면. 근데 아닌 경우가 거의 태반이란 말이야. 내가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. 그래도 오늘 운 좋았네. 아, 아까 처음엔 좀 막막했는데 방수액이 딱 잡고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들리는 거야 이게. 그러다 이제 다 파면 이제 팍 이제 제대로 새는 거야. 뭐 일주일에서 한 달이요? 한 달 걸린다고?
아니, 그러니까 물이 떨어지는 게 한 일주일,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한 달.
<laughs> 그러면 이제 한 달 되잖아요? 그러면 한 달 계속 떨어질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또 뭐라는 줄 알아요? 대부분? 그러면 3개월 걸린다 그래요. 그럼 3개월 기다리면, 그 다음에 6개월 기다린다 그러고, 6개월 기다리면, 아, 이런 거는 어서 뭐 외벽에서 타고 들어오니 뭐 어쩌니 그러면서 1년 걸린다 그래. 그런 다음에 1년 또 지나면, 아휴, 내가 그런 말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, 에휴, 그 미아리 점쟁이만도 못한 말은 하면 안 된다고요. 점쟁이는 틀려도 되는데, 우리는 틀리면 안 돼. 아니, 그러니까 우리는, 나는 자신 없는 얘기는 그렇게 안 해요. 그냥 딴 사람 불러보라 그래. 아, 나 웬만하면 잘 안 찍어요. 근데 에이콘 배관은 살짝만 맞아도 터지니까 어디 하나를 딱 찾아서 쫓아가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라고요. 안 보이는 상황에서는 이거 하루 종일 망치로 팔 수도 없는 거예요. 한 세월이야. 잘 파지지도 않아. 저길 더 파야 돼. 저 부속이 있는 데까지. 어우, 씨.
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걸? 야, 봐봐요. 한번 비춰보세요. 정확하게 한번 보게. 야, 이거 봐. 아, 여기다. 찾았다. 이거 여기. 여기 벌리는, 예. 됐어요. 여기 두 군데네. 여기 하나, 둘.
심해져가지고.
이제 세게 하면 뚝 부러질 거예요. 그렇게 휘어놓으면 안 된다고. 엑셀은 그렇게 해놔도 돼요. 엑셀은. 이제 사람들이 이 에이콘 배관을 엑셀하고 거의 똑같이 생각하니까 그 방수액이 딱 잡고 있으니까 잘 안 나타나는 거죠.